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 아, 월요일 예, 저녁 <coughs> 아, 열 시 <coughs> 어, 사일오 부정선거 제구 편. 에, 오늘은 에, 통계 원로학자의 위력이라고 하는 아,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오늘 아침 조선일보의 최보식 기자가 예, 한국통계학회 박성현 전 통계학회 회장님과 인터뷰한 내용을 오늘 조선일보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어, 이 박성현 통계학회 회장님의 최보식 기자가 날카롭게 유도 질문도 하고 날카롭게 이번 사일오 부정선거에 관해서 나름대로 조목조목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아주 참 원로학자답게 명쾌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 오늘 박성현 통계학회 회장님께서 최보식 기자와 오늘 어, 이렇게 인터뷰한 내용이 예, 조선일보에 나오니까 어, 여러 유튜브 방송, 유튜, 우파 유튜브 방송에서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나름대로 많이 방송을 했습니다. 저 태극 에프엠이 볼 적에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어, 이 신문사가 어, 왜 이렇게 이번에 움직이는 건가? 하나의 그 면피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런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처음에는 음, 모든 지상파 언론들이 모두 이구동성으로 부정선거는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왔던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아는 대로 어, 이 박영하 명지대 교수, 어, 물리학 박사죠. 예, 이분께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릴 때만 해도 어, 많은 사람들이 어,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어, 믿지 않으려고 그러고 이렇게 됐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미국의 월터 미베인 시카고대 교수께서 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한국의 총선은 사기 선거였다. 논문을 이제 발표를 하게 됐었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나정주 파이터치 연구원장도 어, 나름대로 신뢰 규준에 관한 내용으로 어, 말씀을 하고 그랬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원로학자들이 나서니까, 나서니까 오늘 그 조선일보의 논설위원인 어, 김광일 논설위원이 에, 두 번째 시즌 투라고 해가지고 오늘 한 삼십오 분 정도 방송을 했습니다. 제가 그 방송을 쭉 보면서, 보면서 에, 느낀 것이, 오늘 김광일 논설위원은 어, 다소 좀 음, 떨리는 목소리로, 목소리로 어, 이렇게 삼십오 분 정도 방송을 했습니다. 그 이제 방송을 하는 가운데 어, 여기 이제 보면은 어, 오늘 지금 현재 전국의 법원에서 네 군데 대선, 대전 유성을, 인천 연수을, 어, 서울 영등포을, 경기 파주을, 어, 네 군데가 지금 현재 어, 인용이 증거 보존 신청 어, 인용이 됐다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하면서 끝날 마무리에는 어, 두 군데가 더 지금 현재 받아들여져 가지고 어, 여섯 군데가 지금 현재 보존 신청을 행정부에서, 아니 저기 저 법원에서 받아주었다고 하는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오 분 방송을 하는 가운데 사전투표 관련 통계학적 사 대 의혹이라고 해가지고, 사 대 의혹이라고 해가지고 일 번 영 점 삼구의 비밀, 이 번 육십삼, 삼십육 의혹, 예, 삼 번 박영하 교수의 히스토그램, 예, 사 번은 아까 나정주, 어, 그 나정주 원장의 신뢰구간 의혹, 이 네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방송을 하고 그랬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그 김광일의 시즌 투 방송을 꼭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까 제가 이제 그 원로의 위력이라고, 어, 통계 원로학자의 위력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동안에 이제 바실리아 티비, 공병호, 이봉규, 그리고, 어, 부정선거에 관한 걸로, 어, 많은 활동을 했던 시민단체, 모든 데서 이렇게 참 의혹을 제기를 하고, 의혹을 제기를 하고 이렇게 됐는데, 오늘 박성현 그 원로학자 한 분의 최보식 기자와 인터뷰한 내용이 터지고 나니까 이제 신문사도 관심을 갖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문사도. 어, 좀 이따는 이제 신문을 하나하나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김광일 논설위원은 끝마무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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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 이, 이, 지금 학자들이나, 학자들이나 모든 사람이 이 조작이라고 하는데, 에, 자기 입장에서는 조작이라는 말보다는 자기로, 어, 자기라는 말로 표현을 하겠다고 이렇게 에, 설명을 하면서, 어, 끝마무리에는 떨리는 목소리로, 떨리는 목소리로 조선일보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조선일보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아, 이제 어느 눈치를 보지 않고 이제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앞으로, 어, 처리를 해 나가, 나가겠다고 하는, 그러니까 편집국장이나 조선일보 그 입장에서 얘기를 하나, 아, 하지를 않고 김광일 논설위원의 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렇게 지금 이번 부정선거, 여러분들 아시는 맛, 보, 보시는 대로 완전히 백 퍼센트 이거는 그 부정선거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그 관련됐던, 음, 내용들을 하나 이제 같이 짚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박성현, 음, 예. 아, 이건 이제 좀 이따 하고요.
어, 박성현 박사가 이건가요? 어. 아, 이게 지금, 어, 오늘 지금 이제 조선일보에서, 어, 최보식 기자가, 아, 선임 기자죠. 사전투표 결과 통계적으로 이해 안 돼. 예, 이해 안 돼. 아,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저기가 안 되네요. 어, 이해 안 돼. 선관위 의혹 풀어줄 책임 있어. 그러니까 이런 의혹이 있으니까 선관위에서는 빡 반드시 이 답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며칠 전에 지금 나온 그 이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굉장히 강경하게, 강경하게, 어, 의문점을, 의문점을 갖다 부풀려서 선동하면은 처벌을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들이 의혹이 있다고 그러면은 선관위에서는 당연하게 그 육하 원칙에 의해서 사실관계를 이렇게 알려주면 되는데, 그거는 알려주지를 않고, 알려주지를 않고, 어, 가짜뉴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단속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그, 어, 박성현, 박성현 그 통계학회 회장, 지금 현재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죠. 어, 이분이 오늘 최보식 기자하고 이렇게 인터뷰한 내용이 오늘 여기 나오니까, 나오니까 모든 데서 지금 현재 신경을 쓰고, 어, 이분이 지금 아까 제가 이제 캡처를 해서 보여드린 박성현, 어, 회장님이십니다. 지금 현재 서울대학교 명예 교수이시면서, 그러니까 이 최보식 기자가 이렇게 이제 물었을 때 아주 그 참 그 원로학자답게 자신 있게 학문적으로 이렇게 답변을 해주었기 때문에 누구도 여기에 이의를 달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꼭, 어, 여러분들 이게 조선일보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그 인쇄해서 보셔도 되고, 어, 저쪽으로 나와도 그 저기, 어, 스크랩을 해놔 가지고, 어, 시간 난, 날 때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게 마무리 이제 끝에 이제 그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여기에 이제 아주 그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는가 하면은, 어, 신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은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내가 지금 찾지를 못했네요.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은 이런, 어, 그 통계 수치가 나올 수 없다고 이렇게 단언을 하시고 그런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원로학자의 인터뷰 하나가 지금 완전히 지금 판도를 지금 현재 바꾸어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꼭 이거 한번 음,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통계적으로는, 통계적으로는 도저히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앙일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앙일보에서도 영 점 삼구, 육삼, 삼육구오 투표 조작설, 기름 부은 미시간대 보고서. 그러니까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월터, 월터 그 저기 제도 얼른 그 입에 이름이 오르질 않아 가지고 적어놓은 거를 봐야. <laughs> 예, 예. 예. 어, 월터 미베인, 월터 미베인, 어, 미국 시, 미시간 대학교, 미시간 대학교 월터 미베인 교수, 어, 교수가 이제 연구한 것이 이, 이제 기름을 부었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까지 모든 언론이 오늘 그 김광일 논설위원이 할 적에도 이제까지 나왔던 모든 신문을 이렇게 그 인쇄를 해가지고 나와서 전부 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어, 양심이 살아있는, 양심이 살아있는, 어, 노학자들이 이렇게 한국에서 미국에서 함께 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 절대 이 거짓은 시차만 있을 뿐이지 절대 숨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동안에 그 공병호 박사께서 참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그 엑셀에서, 엑셀에서 그 추출하고 조작감 차려내는 거는 바실리아의 조슈아, 아, 그 대표가 이제 찾았는데, 그거를 많은 국민들에게 확산시키는 것은 어, 공병호 박사의 수고가 많았고, 또 오프라인에서 이뤄, 이루어졌던 모든 거는 에, 우리 그 이봉규 티비에서 이병구 박, 이봉규 박사가 수고를 많이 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시민, 그 부정선거에 관한 시민단체, 그리고 많은 분들을 초대해서, 어, 얘기를 듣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그 오전에 보면은 저는 이제 오늘 방송을 하기 위해서 그 종일 이제 그 자료를 검색을 하는데, 오늘 오전에 열 시경에 펜앤드 마이크에서 최태현 앵커가 그 이병태 교수를 불러다가 이제 그 반론을 제기하는 그 방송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들어보기에는 그 궤변을 늘어놓는 것 같더라고요. 듣기는 이제 다 들었습니다. 그, 이, 그, 그 이병태 교수의 에, 방송을 보고 김기수 변호사께서 아주 그 가차없이 이렇게 그 방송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보고 그랬습니다. 예. 어, 다음 거를 한번 보죠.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주간조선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우리 유튜브를 이렇게 지금 현재 우파 유튜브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놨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불편한 거거든요. 사전투표 조작설에 두동강난 보수 유튜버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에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 데는 신의 한수, 공병호티비, 뉴스타운, 가로세로 연구소, 그리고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하는 축은 이제 펜앤드마이크, 우원재, 조갑제, 그리고 여기는 어딥니까? 어, 미디어워치인가요? 이렇게 네 군, 네 군데, 네 군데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보수 그 유튜버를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런데 이분들도, 이분들도 오늘 그 박성현 그 회장님께서 얘기한 거를 드-, 읽어보면은, 읽어보면은 조금 그 자기 입장을 좀 수정을 하고, 수정을 하고 물러서야 되는데, 오늘 그 정규재 대표는 그 아홉 시경인가요? 그 민, 그 저기 그 민경욱 의원의 그 저 그 변호인 박주현 변호사하고 이제 대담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정규재 대표는 계속 그러더라고요. 박근혜 정부 때도 그거 저기 뭐야 그 큐알코드도 쓰고 사전투표 했지 않냐. 그러면서 옛날 거로 가는 거예요. 옛날 지금 그 이천십칠 년 그 뭡니까 오월 그 구일 날 대선, 보궐 대선이죠. 그때도 얘들이 얼마나 그 조작을 했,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스팔트 일 세대 유튜버들은 정말로 현장에서 어 그 부정선거에 관한 시민단체가 하는 기자회견, 포럼, 세미나 가서 이렇게 어 취재를 하고 그러기도 했었죠. 이렇게 지금 사전투표 조작설에 두동강난 보수 유튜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 지금 현재 글을 썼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조갑제 대표나 정규재 주필이나 그리고 우원재나 미디어워치 이런 데서 지금 현재 박성현 어, 회장님이나 그리고 박영한 명지대 교수 그리고 월터 미베인 교수 그리고 나정주 원장 같은 이런 분들이 전부 이거는 어, 짚고 넘어가고 반드시 중앙선관위에서 이 의혹은 밝혀주어야 된다고 하는 어, 그런 그 입장을 내기도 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하고 요게 요게 가만히 아 요게 이제 어, 미의 월터 미베인 교수, 한국의 이십일 대 총선에서 조작에 의한 부정투표가 자행됐을 가능성이 있다 내용의 논문을 발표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얘기한 게 대부분의 부정투표는 사전투표에서 발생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사전투표에서, 본투표에서는 절대 발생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월터 미베인 교수에서, 교수께서 지적하는 거는 사전투표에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부정 그 투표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사전투표 없애고 부재자 투표를 부활을 해야 될 겁니다. 사전투표 없애고, 그리고 전자계산기 절대 쓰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중국의 화웨이 같은 그런 그 장비 절대 못 쓰게 이번에 확고하게 이거를 어, 다져놓지 않으면은 안 된다고 하는 어, 사실인 것입니다. 예. 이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어, 여기 이제 밑으로 내려놓고요. 어, 예, 여기 지금 어, 다시 기현재부터 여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김광일 논설위원이 어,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때 끝마무리에 그 조선일보 입장하고 얘기를 하면서 달달달달달 그 떨리는 음성으로 어, 이 일반적으로 많이 조작이라고 하는데 자기 입장에서는 조작보다는 자기, 자기라고 하는, 그러니까 아, 뭐 자기라고 하는 말도 이제 그 조작하고 같은 말인데 직접 조작이라는 말은 조선일보 입장에서는 쓰지 않겠다고 하는 이제 그런 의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라고 이렇게 어, 설명을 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그 우리 애국 국민들이 정말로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예, 그리고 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통계 원로학자의 위력, 이 한 사람의 위력이라고 하는 거. 그동안에는 그 공병호 박사가 그렇게 얘기하고, 또 뭡니까 그 바실리아 티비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봉규 티비가 그렇게 얘기하고, 예? 신의 한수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태극 에프엠도 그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언론사가 하나도 콧방귀도 않고 들여다보지도 않더니만 박성현 통계 원로학자 한 분이 입장을 발표하니까 이 언론사가, 언론사가 여기에 함께 했다고 하는 거. 이 여세를 몰아서 지금 여섯 군데 지금 저 그 보전 신청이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전부 이렇게 재검표를 하면 되고, 또 오늘 그 이봉규 티비에서 어 나와서 말씀하신 공명총회 김철영 상임대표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쟤들이 이 저거 그 서버나 이런 거를 까지 않더라도 우리가 반드시 밝혀낼 방법이 있다. 밝혀낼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공개를 하면은 쟤들이 미리 준비를 하기 때문에 에, 발표는 하지 못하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때에는 우리 예, 모든 국민들이, 국민들이 원래 미래통합당이 앞장을 서서 이렇게 끌고 가면 되는데 미래통합당에는 저쪽 아이들 그 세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엠비 계열의 사람들이 지금 현재 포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월하지가 않거든요. 지금 현재 민경욱 의원이나 그 대전에, 대전 유성을에서 하는 김소연 변호사나 이 많은 사람 하는 거를 하태경이나 정진석이나 그 외의 사람들이 많이 지금 현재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통합당 안에서도 지금 현재 자중질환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이 끌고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는 어 시민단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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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자유우파의 애국 유튜버들과 더불어서 그리고 우리 애국 국민들과 하나로 결집해서 이번 사일오 부정선거, 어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십 세기에 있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삼일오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능가하는 이십일 세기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하나로 결집을 해서 어, 이번에 박성현 통계 원로학자께서 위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위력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힘있게 결집해서 어, 나아가면은 반드시 부정선거에 관한 것이 밝혀져서 이 문재인 정권이 거기에 대한 책임을 꼭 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저 사설이 많이 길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 월요일 저녁 열 시에 저 사일오 부정선거 제구 편 원래 원로 통계 원로학자의 위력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시고 채팅 댓글 함께 남겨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러면 또 자료를 준비해서 내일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어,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